안녕하세요. 야외로Art입니다. 오늘은 여기 그 강변 쪽에 있는 여기에 이제 그 풀들이 있어요. 이 부분들을 조금 이제 잘 안 된다고 해서 이 부분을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여러 가지 풀들이 있는 것 중에 또 여기에 또 각자 항상 종류가 다양하게 있죠. 여기 들풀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물감이 있습니다. 물감은 이렇게 물감을 이렇게 짜고 이렇게 보시고, 붓은 펜붓을 사용할 겁니다. 펜붓은 자 보면은 이게 0호입니다. 0호, 205 화홍고입니다. 자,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휴지를 잘 보시고, 자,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자, 여기에 붓끝을 이용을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워서 날을 세워서 올려주는 게 좋죠. 그리고 이런 필요 없는 부분들은 이렇게 줄 어두운 부분 잡는다고 했지만은 이건 나중에 들어가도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만들어서 이거는 이제 그 greenish yellow하고 그 다음에 yellow light 하고 permanent green을 썼어요. 이렇게 톡톡톡 건들면서 저쪽으로 넘어가면서 색깔이 조금 단순해집니다. 자, 이거는 자유자재로 이렇게 면을 우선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만들면서 뒤쪽으로 흘러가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풀이 어느 쪽으로 이동이 되는지가 중요하죠. 풀이 어느 쪽으로 이동이 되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Sienna Green Light 화홍 770 입니다. 이거를 조금 쓰면은 약간 greenish yellow 색깔에서 조금 밝은 색깔로 이동이 되죠. 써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찍어서 올려주고, 제가 요 부분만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큰 면들은 이렇게 결 따라서 이렇게 이동이 되고요. 자, 여기도 자연스럽게 붓을 조금 돌려가면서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burnt sienna하고 화이트하고 그리고 yellow ochre, yellow ochre의 밝은 부분이죠. 밝은 부분들을 자, 이렇게 밑에는 풀들이 이렇게 누워져 있기 때문에 약간 눕혀서 표현을 해 봅니다. 이렇게 세워서 있는 것도 있고 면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되면 이제 밝은 쪽으로 이동이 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또 밝은, 이걸 세워서 자, 이렇게 한번 찍으면서 올리죠. 올리면서 자, 얘들이 결이 어느 쪽으로 이동이 됐는지가 중요하죠. 이건 세워서 이렇게 찍어서 이동이 되고요. 화이트하고 permanent green하고 이 상태에서 쓰면서 여기가 경계되는 부분이거든요. 그죠? 경계되는 부분도 잘 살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언덕이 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보이는 거죠. 보이면서 돌아가는 느낌을 연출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세워서 톡톡 건들면서 다양한 풀들이 나오게끔 유도해 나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어떤 덩어리가 형성이 되죠. 그 다음에 burnt sienna하고 yellow ochre, yellow ochre에다가 greenish yellow 조금 써서 자, 이쪽 면이잖아요. 면은 그 다음에 색깔이 와야 되니까 밑에 이걸 한번 잡아주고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의 어떤 덩어리를 잡는 거예요. 이쪽 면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도 풀들이 이렇게 이제 지그재그로 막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여러 그 풀들이 지금 밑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밑으로 지금 내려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내려가고 내려가면서 이게 얘들이 풀이 어떻게 이제 돼서 내려가는지 기름을 조금 쓰고, 기름 너무 많이 쓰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저기 비리디안 조금만 쓸게요. 비리디안 좀 줘보세요. 녹색. 네. 비리디안 좀 첨부 좀 할게요. 비리디안은 화이트하고 섞으면 티카이어 블루가 나오거든요.
맞아.
여기다가 화이트를 조금 써서 색깔을, 네, 요 색깔이거든요. 이거 잘 쓰면은 괜찮거든요. 그래서 자, 요런 데를 찍어서 자, 어떤 거는 이렇게 눕혀져 있는 것도 있고, 자, 어떤 건 또 세워져 있는 것도 있죠. 중요한 거는 이걸 밑에 이제 얼마만큼 잘 깔려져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잔잔한 풀도 있을 거고 긴 풀도 있을 거고, 이거는 이제 그 보통 우리가 펜붓을 쓰는 거는 젖어 있는 상태에서 그림이 올라갈 수 있게끔 하는 역할을 해요. 근데 이제 그냥 일반적인 붓은 거의 바르는 수준으로 가죠. 근데 이거는 찍어서 물감을 올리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올라가기도 하죠. 젖어 있는 상태에서 잘 올라갈 수가 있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 가지 막 겹치기도 하고, 풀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펜붓이 먼저 지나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800이나 827이나 뭐 그걸로 해서 다시 정리를 하면 되거든요. 그 전에 이제 얘들이 먼저 덩어리라든지 옵션을 잡아주는 겁니다. 잡아주면서 자연스럽게 일단 만들어 줘야지 그림이 나오거든요. 자, 이건 burnt sienna하고 그 다음 burnt umber 두 개 썼고요. 그러면은 이 부분의 어두운 부분들을 또 잡죠. 이때는 밑에 있는 농도에 보다도 조금 묽게 묽게 해서 올라가면은 이런 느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톡톡 건들면은 풀이 나오죠. 풀이 나옵니다. 네, 풀이 나옵니다. 이게 풀이 나오고 얘들이 할 수 있는 대로 계속 올려줍니다. 자, 울트라마린하고 sap green하고 두 개를 섞으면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어두운 부분을 또 잡을 수가 있거든요. 약간 뭉쳐 있는 부분들, 좀 어두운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러면 이제 뭔가 덩어리가 조금 나오죠. 나오면서 다시 나오고, 그래서 톡톡 건들면은 이렇게 힘을 최대한 빼고 적용을 합니다. 그럼 요 사이사이에 어두운 부분이 깔리면서 입체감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요런 느낌들 보세요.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또 색깔을 또 밑에 깔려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여기 밝은 부분들을 또 다시 한번 또 올려줍니다. 이때는 화이트를 조금 쓰고요. Olive green, 그 yellow ochre를 써서 자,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적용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밑에 그 낮은 색깔의 오크 색깔이 올라갔기 때문에 색깔이 자연스럽게 그 다음 단계로 이어질 수가 있는 상황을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밑에 있는 밀도, 물감이 발려져 있는 거를 잘 생각을 해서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기름을 조금 더 써서 해야지만이 이건 뭉치지가 않고 섞이지도 않고 좋아요.
네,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다채로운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러면은 이제 요 언덕배기 부분이 밝은 영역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기에다가 시바나 색깔을 조금 넣고, 자, 조금 더 밝은 쪽으로 이동을 하면 어떨까요? 밑에 이미 어두운 색깔이 깔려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걸 올려줘도, 이렇게 올려줘도 풀의 자연스러운 느낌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뭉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색깔이 기존에 발라져 있는 거에다가 옐로우 라이트를 이렇게 올려줘서 이 부분이 노란 계통의 색깔이 그 꽃이 있다라는 게 보이죠, 그쵸? 그럴 때는 멀리 있기 때문에 너무 자세하게 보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찍듯이 발라주면은 네, 아주 이쁜 노란 꽃의 들꽃을 연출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물감을, 그리고 또 앞에 있는 거니까 뒤에 있는 것보다 앞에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더 두껍게 물감을 올려줘도 더 입체감도 얻을 수가 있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찍어서 노란 꽃 있는 부분 있죠. 노란 꽃 있는 부분들에 화이트하고 조금 쓰면 조금 더 밝은 색깔을 이어줄 수가 있죠. 자, 노란 들꽃도 있고, 그죠? 보라꽃도 있고, 그죠? 자, 이렇게 되면 노란 색깔의 꽃을 유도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노란 꽃을 더 집어넣고 싶으면 더 집어넣을 수도 있고, 또 뺄 수도 있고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에 비해서 길은 조금 더 밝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길은 화이트를 좀 써서 길은 밝아야 되죠. 이 정도의 밝기로 들어가면 어떨까요? 자, 길 부분도 옆으로 쳐서 쭉 따라가죠. 따라가고 자연스럽게 이어줍니다. 주고 여운을 만들어주고 훨씬 밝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밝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각도가 이만큼 되겠죠.
이 정도 밝게 돼야지 자연스럽게 경사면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위에다가 풀을 조금씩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도 색깔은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그 앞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밑에 있는 색깔을 잘 생각을 하면서 올려주면은 훨씬 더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urnt sienna하고 올리브 그린하고 오크하고 시바나하고 색깔을 조금 써서 여기에 또 풀들, 자, 이렇게 겹쳐 있는 풀도 있고, 자, 이렇게 큰 면으로 이동을 하죠. 처음부터 너무 잔잔하게 잘라주는 것보다는 크게 이걸 다 메꿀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고, 자, 어떻습니까? 이래서 덩어리를 잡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시 밝은 부분을 이용을 하고요. 자, 계속 반복을 하죠. 색깔을 또 풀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이 됐기 때문에, 자, 비교를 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자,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색그린을 조금 쓰면서 요 사이사이에 울트라마린하고 색그린을 섞어서, 자, 여기도 뭔가 풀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냥 밋밋하게 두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넣게 되면은 훨씬 더 효과적인 풀을 연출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또 보면은 흰 꽃도 있습니다. 자, 흰 꽃을 그냥 자연스럽게, 자, 여기다가 이렇게 꽃의 방향이라든지 또 우리가 이렇게 넣고 싶 꽃도 노란 꽃 넣는 것처럼 이렇게 꽃자리도 넣고 또 이렇게 꽃도 넣으면은 훨씬 더 들풀에 가까운 색깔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기다가 노란색도 밝은 부분들을 잡아주고요. 그러면은 훨씬 더 효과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도 이제 이렇게 물감을 조금 두껍게 해서 올려주면 어떨까요? 만들어주고 또 두껍게 올려줍니다. 특히 앞에 있는 거는 조금 물감을 많이 쓰는 게 좋습니다. 입체감을 얻기 위해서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오로라 핑크 좀 줘보세요. 오로라 핑크. 자, 오로라 핑크. 자, 그 다음에는 violet gray. Violet gray 주세요. Violet gray. 자, 요 이제 그 보라색 꽃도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이제 violet gray입니다. Violet gray를 쓰고 violet gray하고 오로라 핑크하고 섞으면 약간 보라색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울트라마린을 조금 쓰면은 이렇게 그냥 한번 찍어 볼까요? 찍어서 그러면은 약간의 보라색 꽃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좀 세워볼까요? 세워서 이렇게 되면은 여기도 이렇게 세워서 보라꽃을 찾아서 그 위치에 맞게끔 여기다가 또 넣어도 이쁘지 않을까요? 자, 여기다도 찍고 날을 세워서 자, 이렇게 찍어보고 보라색 꽃을 조금 더 강력하게 주면은 또 다른 꽃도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이 도로의 갓길에 있는 들풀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풀도 여러 가지 또 풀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한번 또 해보면 어떨까요? 또 이렇게 해서 이래저래 해가지고 자연스러운 풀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자세한 거는 이제 이게 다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세세하게 <clears throat> 표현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그냥 찍고 들어가고 찍고 들어가고 반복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여기까지가 펜붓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한계점이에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한 것이 아니고 뭡니까? 바로 굳히고 나서는 그 다음에 이제 8005 자세한 어떤 꽃 그림이라든지 이런 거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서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해보시면 재밌는 미술 교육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다시 한번 잡아놓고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작업 들어가는 풀그림을 보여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